입맛 없을 때 상추, 호박잎, 깻잎 위에 강된장 올려서 밥에 싹 싸먹으면 하... 오늘 보여드리는 강된장 레시피는 짜지 않아서 밥에 듬뿍 올려 먹어도 좋고요. 슥슥 비벼 드셔도 좋습니다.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우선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다시마를 십오 분 정도 우려내 육수를 만들어주세요. 손질한 냉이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뿌리 부분은 칼등으로 으깨주고 아주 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세척 손질이 된 냉이를 사용해서 준비가 수월했습니다. 세척냉이 달래 구매 링크는 댓글에 고정해 둘게요. 다진 마늘, 잘게 다진 양파 반 개 준비해 주시고 감자 반 개도 갈아주세요. 참기름 한 테이블스푼, 마늘 한 테이블스푼, 양파 반 개를 넣고 볶다가 양파가 투명하게 익은 게 보이면 된장 두 테이블스푼, 고추장 한 테이블스푼, 맛술 한 테이블스푼을 넣고 볶을게요. 된장을 볶으면 텁텁한 맛은 날아가고 구수한 맛이 진해집니다. 그리고 갈아놓은 감자와 육수를 넣어줍니다. 갈아놓은 감자를 넣으면 짠맛이 중화되거든요. 이게 강된장을 저염식으로 만드는 키포인트예요. 감자 대신 두부를 으깨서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냉이 넣고 다진 고추, 표고버섯가루 한 테이블스푼을 넣고 빡빡하게 끓이면 끝입니다. 오늘 저녁 메뉴로 어떠세요? 레시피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된장찌개 팔아서 건물 세웠다는 그 집, 드셔보신 분들은 꼭 포장해가는 그 집. 또순이네 된장찌개는 된장에 냉이를 넣어주는데 일반 된장찌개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삼월에서 사월이 냉이철이니까 집에서 냉이 된장찌개 레시피 따라 만들어 볼게요. 물 칠백 밀리리터에 다시마 멸치 넣고 육수를 내줍니다. 그 사이 냉이 손질을 할게요. 저는 세척냉이를 구매해서 편하게 준비했는데 보통은 뿌리와 줄기 사이에 흙과 이물질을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 흔들어서 씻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냉이 뿌리 부분은 향을 극대화하기 위해 칼등으로 퉁퉁 쳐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다시마는 빼주시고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파도 쫑쫑 썰고 고추, 양파, 호박도 알맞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육수에서 멸치를 건져내고 참치액 한 테이블스푼, 된장 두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 된장은 집집마다 염도가 다르니 간을 보면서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소고기 백오십 그램, 냉이 뿌리 부분, 파, 양파, 고추, 호박을 넣고 끓여줍니다. 다진 마늘 한 티스푼, 고춧가루 두 티스푼을 넣어주세요.
두부와 냉이 잎부분을 넣고 일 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 딱 그 맛이에요. 이제는 집에서도 맛있는 제철 냉이 된장찌개 드세요. 레시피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돌아오는 봄마다 생각나는 그 맛, 밥에 비벼 먹으면 더 이상 말은 아끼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방금 밭에서 뜯어온 것 같은 냉이향 그대로 일 년 내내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손질된 냉이의 물기를 어느 정도 털어내주세요. 국이나 찌개에 넣는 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셔도 좋고 무침하실 거는 그냥 넣으셔도 됩니다. 한 번에 먹을 만큼씩만 위생팩에 넣어서 공기를 빼고 그대로 냉동하면 됩니다. 데쳐서 보관하는 것보다 안 질기고 더 향긋하더라고요. 너무 쉽죠? 여기서 포인트는 드실 때 해동하지 마시고 언 상태로 끓을 때 바로 넣어주세요. 정말 얼어있던 냉이로 요리가 가능한지 냉이 무침 해볼게요. 찬물에 헹궈주고 물기를 짜줍니다. 양념장을 넣어서 비벼줍니다. 매콤한 고추장과 쌉싸름한 냉이향이 너무 잘 어울려요. 얼렸다가 쓴지도 모르겠네요. 냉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밥 먹기는 싫고 출출할 때 만들어 먹는 간장 비빔국수 두 배 더 맛있게 만드는 방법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보통 다진 마늘 많이 넣으시죠? 마늘 대신 달래를 넣어보세요. 달래 손질 방법은 오른쪽 위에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달래를 손질해서 알뿌리 부분은 으깨주시고 쫑쫑 썰어주세요. 소금은 한 티스푼을 넣고 물이 끓으면 소면을 넣어주세요. 바라라 끓으면 찬물 한 컵을 넣어서 탱글한 식감을 살려줍니다. 찬물에 휘리릭 씻어서 물기를 빼주세요. 양념장은 양조간장 세 테이블스푼, 참기름 두 테이블스푼, 매실 한 테이블스푼, 설탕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식초 조금을 넣어줍니다. 단짠단짠한 맛에 달래의 매운 알싸한 맛이 더해지면서 달래의 향긋한 향까지 더하니까 훨씬 맛있습니다. 이건 무조건 드셔보셔야 돼요.
김가루를 솔솔 뿌려주시고 깻가루도 뿌려주세요. 달래 고명 얹어서 마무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 양념장 하나만 알고 가면 열 가지 이상 요리를 완성할 수 있어요. 양념장 활용도는 뒤에서 더 설명해 드릴게요. 고춧가루 한 테이블스푼, 설탕 한 테이블스푼, 양조간장 오 테이블스푼, 국간장 영 점 오 테이블스푼, 맛술 한 테이블스푼, 참기름 한 테이블스푼, 물 세 테이블스푼, 마늘 한 테이블스푼, 다진 청양고추 한 개, 파도 다져서 넣고 깨도 넣어주세요. 그럼 이 양념장 어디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멸치국수 양념장으로 활용 가능하고 무랑 굴 넣고 밥해서 비벼 먹어도 좋습니다. 콩나물 비빔밥 만들어서 먹으면 밥 두 공기는 뚝딱이고요. 두부조림할 때 이 양념장 넣으세요. 정말 맛있어요. 두부 구워서 찍어 드셔도 좋아요. 도토리묵이나 연두부에 양념장으로 활용하셔도 좋아요. 가지, 애호박이 제철인 여름에는 이 양념장 넣고 무치면 반찬이 뚝딱 완성되고요. 아, 지금 꼬막이 제철이잖아요. 꼬막 위에 올려 드세요. 지금 제일 맛있는 봄동 전 구워서 양념장 찍어서 드세요. 막걸리가 그냥 당길 거예요. 만두 찍어 먹어도 좋고요. 무궁무진하죠? 이렇게 기본 양념장을 알면 응용도 가능해요. 지금 달래가 제철이잖아요. 저는 편하게 세척 달래를 쓸 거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만능 양념장에 파를 대신에 달래를 넣으면 달래 양념장이 탄생합니다. 부추 넣으면 부추 양념장이 되는 거고요. 정말 만능이죠? 곱창김에 밥 올려서 싸먹거나 양배추 쪄서 같이 드셔보세요. 기가 막혀요. 양념장에 마침표를 찍는 레시피입니다.